샬롬. 일월 이십구일 설날 새벽 말씀 묵상입니다. 먼저 오늘 정체성 선포 성경 통독 읽을 범위는 레위기 일 장에서부터 사 장입니다. 정체성 선포는 나는 하나님 앞에 거룩한 제물로 드려져야 할 사람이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거룩한 제물로 드려져야 될 복된 사람입니다. 특별히 설날을 맞이해서 행복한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묵상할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성경을 한마디로 요약한다면 사랑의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십계명을 요약해 보아도 일 계명에서 사 계명까지는 하나님께 대한 사랑이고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는 사람을 향한 사랑에 대해서 가르쳐 줍니다.
그러므로 사랑의 마음이 있으면 다 지킬 수 있는 것이 십계명이라는 겁니다. 성령의 은사 중 제일도 사랑이고 성령의 열매 중 가장 먼저 맺히는 것도 사랑입니다. 따라서 성도의 특징 역시 사랑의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가정 또한 사랑으로 세워갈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복 주시는 가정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로 사랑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 일 절부터 삼 절에서 사랑은 이 세상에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말을 잘하는 사람이 있더라도 사랑 없이 하는 말은 꽹과리같이 듣기 싫은 소음공해가 된다는 겁니다. 또 성경 지식을 많이 알고 믿음이 아주 좋게 보여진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다면 그 사람은 쓸모없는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내 물질을 다 주고 아무리 헌신을 해도 사랑이 없다면 열매는 하나도 나타나지 않을 것입니다. 사랑 없이 하는 신앙생활은 외식이요. 그런 열심과 업적은 오히려 해가 됩니다. 사랑은 그 어떤 은사보다 더 가치가 있고 탁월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에게 사랑은 꼭 필요한 것입니다. 두 번째, 이 필요한 사랑은 구체적인 행동을 요구합니다. 사랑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단순한 추상명사라기보다는 동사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사 절부터 칠 절까지 보면 사랑은 하라고 하는 일곱 가지 긍정적인 명령, 또 하지 말라고 하는 여덟 가지 부정적인 명령이 나옵니다. 이 말은 사랑은 이처럼 구체적인 행동을 요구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다른 서신에서는 사랑에는 수고가 따른다고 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수고하는 희생이 없이 사랑한다는 것은 거짓입니다. 요한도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고 했습니다. 이와 같이 사랑한다면 내 사랑하는 대상이 원하는 대로 움직이는 것입니다. 부부와 또 부모와 자녀 간에도 친지와 이웃 간에도 마음과 행동으로 사랑을 실천하게 될 것입니다. 특히 행동을 요구하는 사랑에 대한 말씀에서 사 절에서도 참는 것이라고 했고 칠 절 마지막에도 참는 것이라고 한 것을 볼 때 상대방에 대해서 잘 참아주는 것이 참 사랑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상대방을 얼마나 참아주며 또 얼마나 용서하며 얼마나 품어주며 얼마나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까? 그러므로 가장 소망이 있는 가정은 바로 행동하는 사랑으로 세워가는 가정입니다. 세 번째, 이런 사랑은 영원합니다. 오늘 말씀 팔 절에서 십삼 절까지 보면 다른 은사들은 결국 다 사라지지만 사랑은 영원하다는 겁니다. 심지어 믿음과 소망도 이 땅에서 사는 동안에 필요한 것이지만 사랑은 이 땅에서만이 아니라 저 세상에서까지, 천국에서까지 영원히 존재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지금 우리들에게 부분적이고 희미하고 때로는 어린아이처럼 유치하지만 결국 온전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그때는 내가 주님에 대해 부분적으로 알던 것도 주님이 나를 알듯이 나도 주님을 온전하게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더욱 깊어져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연결된 우리는 결코 실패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기주의자가 아니라 우리에게 사랑을 요구하실 수 있는 자격이 있으십니다. 먼저 우리를 사랑하시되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기까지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가 당신을 사랑하도록 요구하고 있고 또한 우리 사람들끼리도 사랑을 실천하도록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는 사랑을 받지 않고 살만한 완벽한 사람도 없고 사랑을 못할 만큼 부족한 사람도 없습니다. 세상은 사랑이 점점 식어지지만 그러하기에 우리는 더욱 이 같은 영원한 사랑으로 우리의 인생도 우리의 가정도 세워가야 할 것입니다. 이런 사랑으로 세워가는 우리의 인생, 사랑으로 세워가는 우리의 가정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설을 맞이해서 가족들이 함께 모이게 되고 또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가족이 정말 함께 서로서로 사랑하는, 사랑으로 세워가는 우리의 가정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부부간의 사랑으로 세워가게 하시고, 부모와 자녀 간에도 사랑으로 세워가게 하시고, 이웃과 친지와의 관계 속에서도 사랑으로 세워가는, 정말 해야 할 일을 잘 감당하는 사랑의 사람이 되고, 하지 말 것은 하지 않는 그런 사랑의 사람이 되어져서 영원히 존재하는 이 사랑의 사람이 되어져서 우리 인생도 가정도 아름답게 사랑으로 세워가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오늘 설날을 맞이해서 특별히 가족들을 만날 때, 이웃 친지들을 만날 때 그곳에 사랑으로 세워지는 복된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이 먼저 사랑의 사람이 되어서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 되어서 함께 사랑으로 세워가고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모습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인생을 맡깁니다. 우리의 가정도 자녀도 우리의 모든 삶도 의탁합니다. 하나님 은혜 안에서 건강하게 하시고 평안하게 하시고 형통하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함께 나누는 복된 설날 하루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샬롬.